안녕하십니까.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재경관리사 세무회계를 함께할 서상호라고 합니다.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요, 우리가 앞으로 하게 될 세무회계 그리고 재경관리사라는 시험 간략하게 알아보고 들어가야겠죠? 네. <clears throat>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3페이지 봐주시겠어요? 3페이지입니다. 재경관리사 자격시험 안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국가공인이죠. 저희 재경관리사는요, 국가공인입니다. 나라에서 인정해준 그런 자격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회계관리 2급, 회계관리 1급, 그리고 재경관리사 이렇게 세 가지 관련된 시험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시험 되겠습니다. 시험 안내 <clears throat> 4페이지 잠깐 봐주시겠어요? <clears throat> 재경관리사 시험 일자는 연 4회고요. 응시 자격은 따로 없습니다. 그냥 열심히 하시면 되고요. 시험 과목은 총 3개죠. 재무회계, 원가관리회계, 그리고 저와 함께할 세무회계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합격 기준은 전 과목, 과목별 70점입니다. 네, 70% 맞추셔야 돼요. 총 40문제 객관식이고요. 70%면 28문제, 그렇죠? 28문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세무회계 할 거니까요. 세무회계 평가 범위 간략하게 짚고 바로 이제 본격적인 수업 들어가야겠습니다. 세무회계 일단 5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평가 범위가 첫 번째 세법의 이해라고 되어 있네요. 조세 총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앞으로 배우게 될 세법 중에 조세, 즉 조세는요 크게 국세와 지방세로 나뉘는데 그 조세라는 것, 조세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나 종류에 대해서 학습하는 부분입니다. 양이 많지 않습니다. 양이 많지 않고요. 아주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두 번째, 국세기본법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세는 크게 국세와 지방세로 구분이 되는데 그 중에서 국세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즉 공통된 사항 등이 언급된 법 되겠습니다. 국세기본법이라는 것은 과세 요건이라든가 국세 부과의 원칙, 세법 적용의 원칙, 그리고 저희 교재에는 안 나왔지만 조세불복 절차 같은 거 아주 자세하게 원칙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제2차 납세 의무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원칙적으로 들어가 있지만 저희 교재는요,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거, 필요한 것들만 이렇게 추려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세기본법을 깊게 들어간 것이 아니라 가장 간략하고 가장 핵심적인 것들만 찝어서 편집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가 있는데요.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모두 국세입니다. 대표적인 국세고요. 그 중에서 가장 어렵고 공부하기 힘드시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평가 범위도 상당히 많고 또 문제, 문항수도 많은 것, 법인세 되겠습니다. 법인세가 가장 어렵고요. 부가가치세가 상대적으로 가장 쉽고, 그 다음에 소득세, 그 다음에 가장 어려운 게 법인세 되겠습니다. 저는요, 교재 순서대로요, 세법의 이해, 국세기본법, 그리고 바로 법인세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 혹시 수험생들 중에 이걸 들으시는 분들 중에 성향이 나는 어려운 것부터 빨리 끝내버리고 쉬운 것은 나중에 하겠다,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그냥 쭉 수업 쫓아오시면 되겠고요. 나는 어려운 것부터 시작을 하면 질려버리는 스타일이다. 나는 질려버리면 손을 놔버리는 스타일이다. 그러신 분들은 일단 뭐 세법의 이해와 국세기본법까지 들으시고, 부가가치세 들으시고, 소득세 들으시고, 그 다음에 법인세로 넘어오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저희 인터넷 강의니까 그런 식으로 돌아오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저는 진행은 어쨌든 교재대로 쭉 할게요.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응시 접수 안내라고 7페이지에 있네요. 여러분들 응시 접수 기간 꼭 지키셔야겠죠? 기간을 놓치셔서 쓸데없이 수험 기간이 늘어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됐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 들어갈게요. 예, 들어갑니다. 23페이지 조세 총론 <clears throat> 제1절 조세의 개념과 분류입니다. 조세의 개념이 간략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보도록 하죠. 조세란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경비 충당을 위한 재정 수입을 조달할 목적으로 법률에 규정된 과세 요건을 충족한 모든 자에게 직접적 반대급부 없이 부과하는 금전급부이다 라고 아주 장황하게 세 줄에 걸쳐서 조세의 정의가 써있네요. 그렇죠? 이 하단부부터는요, 이 세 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찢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보도록 하죠. 첫 번째, 과세 주체랍니다. 도대체 조세는 누가 부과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는데, 무엇입니까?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입니다. 지방자치단체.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아닌 일반적인 공공단체들이 부과하는 것은요, 공과금입니다. 조세가 아닙니다. 즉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 조세라는 것은 그 주체가요, 과세를 하는 주체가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밖의 것들은 조세라는 말을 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됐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과세 목적이래요. 과세 목적. 도대체 왜 나보고 돈을 내라고 하는 거니? 그거죠. 과세 목적. 재정 수입의 조달이랍니다. 그렇죠? 국가를 운영하거나 아니면 지방자치단체를 운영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 돈을 조달할 목적으로 세금을 부과하는 것입니다. 너가 잘못했으니까 돈 내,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재 목적인 벌금이나 과료나 과태료 등과는 구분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조세를 부과하는 목적은 돈이 필요해서입니다. 그냥 돈이 필요해서. 재정 수입을 조달할 목적입니다. 다음 페이지요. 과세 근거래요. 내가 길거리 가고 있는데 마음에 안 든대요. 나보고 돈 내래요. 조세를 부과합니다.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과세를 근거할 때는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저와 같은 아니면 여러분과 같은 사람들에게 과세를 할 때는 반드시 법률에 따라서 과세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읽어볼게요. 조세는 법률에 규정된 과세 요건을 충족한 모든 자에게 부과된다. 법률에 과세 요건이란 것을 정해놓고요. 그 요건이 충족되면 그게 A든 B든 갑이든 을이든 동일한 모든 자에게 동일한 과세를 부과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과세 요건 뒤에서 배우겠지만 미리 한번 짚고 넘어가죠. 법률에서 정한 과세 요건이란 게 도대체 무엇이냐? 일단 첫 번째요. 납세 의무자예요. 너 돈을 내, 너 돈을 내 하는 납세 의무자죠. 납세 의무자가 법률이 정해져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너 마음에 안 든다. 너 돈 좀 내야겠다. 너 오늘부터 납세 의무자야. 이런 식으로 세무공무원이 재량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법률에 따라서 납세 의무자가 정의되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과세 대상입니다. 어떠한 것을 대상으로 해서 세금을 매길지가 정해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개인 같은 경우에는요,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요, 종합소득세라는 것을 5월 30일까지 납부를 하지 않습니까? 신고를 하고. 그런 식으로 과세 대상이 법률에 정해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나가다 보니까 무언가 저거는 과세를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 과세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한 것이 아니라 과세를 해야 될 그 대상 자체가요, 그것이 소득이든 행위든 법률에 정해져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요, 세 번째, 과세 표준이에요.
이 과세 표준이라고 하는 것은 세금을 책정하는 데 있어서 표준이 되는 그 무엇입니다. 금액일 수도 있고요, 행위일 수도 있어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금액으로 들어갈 겁니다. 앞으로 배우게 될 법인세나 소득세, 부가가치세 모두 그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일정한 세율이라는 걸 곱해요. 네 번째 세율인데요. 이 세율, 법에서 정해진 세율, 이렇게 두 개가 곱해지면 산출세액이 뽑히거든요. 그 세액을 근간으로 또 다소 약간의 조정은 있겠지만 어찌되었든 부과될 과세 표준, 그 표준된 금액에 법에서 정한 세율을 곱해서 산출세액을 뽑아내라. 그렇게 정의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가 과세 요건입니다. 즉 과세를 하려면 법에 이 네 가지 과세 요건이 나열되어 있어야 되고, 이 네 가지 요건이 충족되는 자에 한해서 조세를 부과해야 한다는 것이 바로 저희가 지금 학습하는 과세 근거, 조세 법률주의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됐습니다. 네 번째 넘어갑니다. 납부 방법이래요. 이런 식으로 요건을 충족해서 이제 세금을 부과하면 납세자는 돈으로 납부하는 게 원칙이에요. 금전 납부 원칙입니다. 납부 원칙, 금전 납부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금전으로 내지 않아도 되는 것이 있다는, 예외가 있다는 말로 해석도 가능합니다. 있습니다, 실제. 예를 들어서 저희 아버님이 엄청난 땅 부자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엄청난 땅 부자인데 나는 돈이 없어요. 나는 거지예요. 돈이 없는 거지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뭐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거지인데 아주 안 좋은 예지만 이제 아버님이 돌아가신 거예요. 돌아가셔서 이 땅을 이렇게 상속을 받아요. 상속을 받는데 상속세라고 하죠. 상속세를 내라. 상속세라는 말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부모님들이 돌아가셔서 이 물건 등을, 재화 등을 이렇게 인도받는 거죠. 자식들이 이렇게 받는 거예요. 상속세를 내라. 상속을 받았으니 거기에 대한 세금을 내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거지라니까요. 돈이 없습니다. 이럴 때 법률에서요, 금전 납부가 원칙이지만 상속세를 이렇게 물건으로 납부하는 것도 인정해줄게. 물납입니다. 물건으로 납부한다고 해서요, 물납이라고 하고요. 법에서 정해진 경우에 한해서 물납도 가능합니다. 모든 세금이 물납이 가능한 게 아니라 물납 역시 법에서 정해진 것에 한해서 가능한 것입니다. 아시겠죠? 됐습니다.
금전 납부가 원칙이구나. 때에 따라서 물납도 가능하구나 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마지막 일반 보상성입니다. 우리가 뭐 비행기를 탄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비행기는 여러 가지 클래스라는 게 있어요. 그죠? 비즈니스 클래스라는 것도 있고, 제가 아는 건 솔직히 두 개밖에 없어요. 이코노미 클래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모르겠어요. 아는 건 두 개밖에 없습니다. 저는. 비즈니스 클래스라는 것은 가격이 비싸죠. 이코노미 클래스는요, 경제적입니다. 가격이 적죠. 맞습니까? 비행기를 많이 안 타봐서. 비즈니스 클래스를 타려면 돈을 많이 납부하고요. 많이 납부한 만큼 좀 보다 편안한 좌석, 그리고 보다 많은 서비스를 제공받습니다. 그만큼 많은 서비스를 제공받는 거죠. 서비스를 아주 큰 서비스를 받는 거예요. 지급한 대가만큼. 반면 이코노미는요, 상대적으로 적은 서비스를 받는 것이죠. 돈을 조금 냈으니까 우리 이 부분에 대해서 전혀 불만이 없죠. 예, 당연히 돈을 조금 내면 적금의 서비스를 받고, 많이 내면 그만큼 서비스를 요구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우리. 근데 우리 세금이라는 놈은요, 조세라는 놈은 많이 내가 나라에 납부했다고 해서 그만큼 나라에 많은 혜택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조세를 부과하는 원칙 자체가 너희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세금을 걷는 그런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이었죠? 행정 운영을 하다 보니까 돈이 필요하고 행정 운영 비용으로 돈을 징수하는 것입니다. 즉, 너에게 직접적으로 무엇을 주지는 않겠다. 대신 너가 받은 돈 내가 잘 쓸게. 잘 써서 열심히 행정 운영해서 네가 그 복지를 누려라. 그런 것이죠. 일반 보상성입니다. 읽어볼게요. 5번 일반 보상성 읽어보겠습니다. 조세는 직접적 반대급부가 없어요. 직접적으로 너에게 얼마 해줄게 이런 급부가 없습니다. 직접적 반대급부 없이 부과된다. 조세는 납세자가 납부한 세액에 비례하여 반대급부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다. 따라서 개별적인 보상계약에 의해 제공되는 용역에 대한 대가인 수수료나 사용료 이런 것들과는 구분하셔야 됩니다. 됐어요. 조세의 개념에 대해서 짚었습니다. 조세 총론 중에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시 한번 짚고 갈게요. 과세 주체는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고요. 과세 목적은 재정 수입의 조달을 할 목적으로 과세를 합니다. 그리고요, 과세 근거는 조세 법률지입니다. 그리고 납부 방법은 금전 납부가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일반 보상성입니다. 즉, 직접적인 반대급부 없고요. 개별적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두 번째 조세의 분류 들어갈게요. 조세의 분류입니다. 25페이지 보시면 아주 장황한 표가 하나